안녕하세요. 사혈과 건강 그리고 미용의 뉴앙비입니다. 네, 일상생활을 하던 사람이 갑자기 사망하게 되는 것을 어, 돌연사라고 한다네요. 어, 대부분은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심장병 등 환자이거나 어, 흡연자들이며 어, 나머지는 관상동맥 질병의 전형적인 증세인 앞 가슴 쪽에 계속되는 통증이 나타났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어, 심장의 기능이 갑자기 중단된 것을 심장마비라고 하며 어, 이로 인해 뇌손상을 입거나 사망하게 되죠. 어, 심정지가 발생했을 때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어, 사, 오 분 내에 뇌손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심장정지 초기 오 분의 대응이 어, 운명을 좌우하며 응급상황 시 심폐소생술이 어, 시행된 경우 소생률이 어, 세 배 이상으로 증가한다고도 합니다. 현실은 어떤가요? 어, 발생한 곳에서의 심폐소생술과 어, 이송되기까지 시간, 어, 복잡한 도로 사정, 어, 이송된 후의 치료 등등 환자 중 구십오 퍼센트는 사망, 어, 건강한 몸으로 태어나는 환자는 일 퍼센트 정도. 참으로 안타까운 게 지금의 현실이죠. 어, 심천생리학에서는 심장마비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어, 사망 환자를 현격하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어, 만약에 다리에 쥐가 나면 어, 근육 피로, 혈액순환 장애, 미네랄과 수분 부족, 신경장애, 당뇨, 갑상선 기능 저하, 신장 질환 등 어, 여러 문제들을 원인으로 봅니다. 하지만 어, 근본 원인은 깨끗한 피가 돌지 못한 것이며 혈액순환의 문제지요. 어, 피로는 혈액 내 산소 부족의 원인이며 어, 부족한 성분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한 어, 체세포가 먹지 못해 배설하지 못한 성분일 뿐이고 어, 각종 질환 또한 혈액순환의 문제로 발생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 심장마비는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어, 심장이 무리한 힘을 쓰다가 아, 순간적으로 심장에 들어온 피가 못 돌고 경직된 상태, 즉 쥐가 난 상태라 하겠습니다.
아, 손발에 쥐가 나는 것, 위경련 등 아, 모두가 순간적으로 피가 못 돌므로 발생하였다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해당 부위 체세포가 고사되기 전까지만 어, 피만 돌게 해준다면 설마 하는 생각은 순간 사라질 것입니다. 응급 상황 시 오 번 협심증혈과 삼십 번 급체혈 두 곳을 각각 오에서 칠 회 정도 사혈만 해준다면 구십구 퍼센트 이상 회복이 가능할 것입니다. 네, 응급 상황인 점을 참고한다면, 어, 특정 성분을 몸에 투여하는 주사와 달리, 어, 사혈이 사침은 몸속의 어혈을 빼주는 행위로 우려할 정도의, 어, 세균 감염을 유발하지 않으며, 어, 더욱이 사혈의 경우, 어, 사침의 자극과 핏길이 열리면 백혈구가 들어와 침입균들을 바로 잡아먹으니 세균 감염의 염려는, 어, 확연히 사라질 것입니다. 또한 심장마비에서의 응급 상황을 벗어난 후, 어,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 육 번 고혈압혈, 팔 번 신간혈의 사혈을 마친 다음, 어, 오 번 협심증혈, 삼십 번 급체혈을 사혈하여 모세혈관의 어혈을 제거한다면, 어, 두 번 다시 심장마비로 쓰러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마비 등 심장질환의 경우, 어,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진 합병증으로 피가 혼탁해짐으로써 어혈이 생성되었고, 그 어혈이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 육 번 고혈압혈, 팔 번 신간혈, 오 번 협심증혈, 어, 삼십 번 급체혈의 위치의, 어, 모세혈관을 막음으로써 연쇄적으로 발병하는 증세이므로 이, 삼, 육, 팔 번 혈을 순서에 맞게 사혈한 다음 오 번, 삼십 번 혈을, 어, 사혈하여 어혈로 막힌 모세혈관을 열어준다면, 어, 영양분 흡수 기능이 향상되고 신장과 간 기능이 향상되어, 어, 피가 맑아질 것이며, 어, 심장 조직을 구성하고 있는, 어, 각종 체세포들은 원활한 영양분과 산소 공급을 받음으로써 세포 분열로 젊어지기에 구십구 퍼센트 이상 예방이 가능할 것으로, 어, 치료 효과 또한 대단할 것입니다. 어, 사혈 전, 어, 중요 인지사항으로, 어, 오 번 협심증혈 사혈 시 혼수 상태가 된다면, 어, 손가락 끝 십 선혈을 따주고, 어, 다시 오 번 협심증혈을, 어, 삼분의 일의 압력으로, 아, 부항컵을 약하게 걸어 오, 육 회, 어, 사혈하면 될 것입니다.
어, 악성 빈혈, 저혈압, 천식 등을 동반한 환자의 경우 오 번 협심증혈 사혈 시 단번에 강한 압을 거는 것은 금물임을 어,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위급 시 응급 사혈의 꿀팁으로 어, 심장마비, 뇌출혈, 위경련은 모두가 외관상 말은 못하나 어, 심장마비는 가슴에 어, 손바닥을 대보면 멈춰 있음을 알 수 있고, 어, 뇌출혈은 가슴에 손바닥을 대보면 어, 심장은 뛰며 어, 위경련은 피 흐름이 멈춰 쥐가 난 상태로 어, 다리를 배 쪽으로 오므린 자세이며 위경련이냐고 물으면 표현할 수 있음을 어, 참작하시고, 어, 심장마비 응급 대처 시 어, 사혈하는 동안 구조 요청과 심폐소생술을 하게 하고 오 번 협심증혈, 삼십 번 급체혈을 사혈하면 될 것입니다. 아, 심장에 어, 쥐가 난 경우 어, 오 번 협심증혈을 사혈해주면 심장 바로 앞 동맥혈관의 피 압력을 낮추어 어, 상대적으로 혈액을 당기는 힘이 강해져 소생하는 것입니다. 여행, 산행 등 출타 시 어, 휴대용 부항기의 준비는 응급상황 대처의 시작일 것입니다. 피가 맑으면 만병이 물러간다는 간단한 이치와 자신의 건강은 자신이 지키자라는 문구를 마음에 담아두시고 건강한 사람이 갑자기 사망하는 일은 없습니다. 어, 중금속, 방부제 그리고 각종 화학물질과 독극물에 노출되어 있는 현실 속에서 어, 갑작스런 죽음을 맞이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지혜의 눈을 뜨고 생명현상의 이치를 헤아린다면 당연 극복할 수 있는 일일 것입니다. 어, 영양분, 철분, 염분에 대한 보사의 균형을 지키며 사혈 관련한 기능식품의 활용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문의사항이나 듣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면 삼지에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고, 어, 인체의 모든 장기와 조직들 그리고 체세포를 비롯한 공생하는 작은 미생물까지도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적응적 진화의 깨우침으로 존재함을 되새겨 봅니다. 감사합니다.